단순히 나이 먹고 근육이 빠지는 현상으로만 알고 있었는데요. 어, 이게 불러들이는 질환들이 생각보다 많고 생명과도 직결된 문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근육이 감소할수록 앞서 보신 사례자들처럼 골절 위험이 이 점 오팔 배 증가하면서 사망 위험도 높아질 수 있는데요. 특히 위험한 게 노인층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고관절 골절입니다.
아, 고관절 골절은 사망 위험도 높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네, 그렇습니다. 고관절 골절의 일 년 내 사망률은 십오 퍼센트, 이 년 내 사망률은 이십오 퍼센트, 오 년 내 사망률이 사십오 퍼센트로 보고되고 있는데요. 웬만한 암보다도 사망률이 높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한 연구에 따르면 근감소증 환자는 일반 환자보다도 사망률이 무려 세 배나 높다고 합니다.
음, 세 배면 엄청 높은 건데요? 거기에 사례자분은 근육이 빠지면서 골다공증이랑 대사증후군이 나타났다고 하거든요. 이것도 근감소증하고 관련이 있는 건가요?
예, 물론입니다. 우선 골다공증 같은 경우에는 이 근육이 자극받을 때 합성되는 물질이 근육을 형성하는 동시에요, 이제 뼈에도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근육량이 줄면 골밀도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대사증후군 같은 경우에도 근육이 줄어들면서 기초대사량이 떨어지면 그만큼 지방 축적이 쉽게 되고 혈관에도 지방이 늘어나면서 고지혈증이 올 수가 있고요. 그러면서 심혈관 질환 발병 위험도 크게 높아질 수 있는데요. 실제 근감소증이 있는 사람은 심혈관 질환 발병 위험이 무려 칠십육 퍼센트나 높다고 합니다.
음, 칠십육 퍼센트나요?
예.
아니, 근육이 감소하면서 찾아오는 치명적인 질병이 골절에 골다공증에 대사증후군까지 동시다발적으로 이게 건강을 망칠 수 있겠네요.
네, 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보통 근육하면 뭐 팔이나 다리 등처럼 우리 몸을 지탱하는 골격 근육만 생각하는 일이 많은데요.
네.
사실 우리 몸속에 있는 심장이라든지 내장 같은 그런 장기도 모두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내장 근육들도 점점 줄어들면 기능이 떨어지면서 여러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호흡을 하는 근육이 줄어들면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가쁘거나 막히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요. 기침 능력도 감소하면서 이 기도 내의 분비물을 제대로 제거하지 못해서 노인 사망 원인의 일 위인 폐렴도 쉽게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리고요, 심장은 쉬지 않고 계속 뛰지 않습니까? 이 심장 근육도 쉬지 않고 움직여서 이제 온몸에 이제 혈액과 산소를 공급하는데요. 이 심장 근육이 줄어들면서 기능이 떨어지고요. 이에 따라서 이제 다양한 심혈관 질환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돌연사도 유발할 수 있는 거거든요.
어, 아니, 근육이 없으면 그냥 아프고 불편한 정도가 아니라 이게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겠네요.
네, 근감소증은 이렇게 전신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문제를 일으키는 만큼 사망률과도 관계가 깊습니다. 실제 연구에서 근감소증으로 진단받은 환자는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사망 위험률이 사 점 일 배 높다고 하고요. 근감소증 환자 중에서도 보행 속도가 느려진 중증 근감소증 환자는 사망 위험률이 구 점 오 배나 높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제 근감소증이 생명을 위협하는 질환들을 유발하고요. 일상생활도 당연히 이제 불편하게 만들기 때문에 세계보건기구에서는요, 이천십칠 년부터 이 근감소증을 이제 질병으로 등록하고 적극적인 치료를 권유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요, 이천이십일 년부터 근감소증을 질병으로 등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근육이 생기는 속도보다 이 빠지는 속도가 훨씬 더 빠르거든요. 이에 따라서 여러 질환 위험들이 높아서 이제 주의를 요합니다.